호박을 한번 쓸어 보겠습니다. 일정하게 쓰는 게 중요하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 다치지 않게 일정하게. 어이, 안 되네. 잘 안 되네요. 일정하게 힘을 줘서 호박전을 해 먹을 거니까 일정하게 얇게 썰어야 됩니다. 조금 두껍게 나왔네요. 네, 일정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네.
엄청 딱딱한 호박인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게
안 딱딱한데 왜 이렇게 딱딱하게 쓰세요?
아니, 집중해서 하다 보니까 힘이 들어가네요, 손에.
아까랑 틀린데요? 아까 막 쓸 때랑 느낌이?
네. 아니, 잘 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힘이 들어가네요.
엄지를 좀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?
그럴까요? 안 다치게 조심해서 천천히. 이거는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안 다치게 천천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일정하게. 여러분 이거 보셨죠? 엄청 일정하게 잘 나왔죠? 오늘은 연습인데 이 정도만 해볼게요.